네, 안녕하세요. 유띠입니다. 네, 오늘은 스토리 탈출맵인데 오즈의 마법사라는 스토리 탈출맵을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 순서. 캔자스의 어느 농장, 소녀 도로시는 할아버지와 할머니 그리고 강아지 토토와 함께 살고 있었다. 어느 하루는 아주 큰 회오리 바람이 도로시네 집 쪽으로 빠르게 다가왔다. 민트 스토리의 세 번째 스토리 탈출맵 오즈의 마법사. 난이도는 평화로움, 맵 이탈 금지, 저장된 블럭 위에 블럭 설치 및 파괴 금지. 자, 난이도는 오케이, 평화로움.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시, 큰 회오리가 우리 집 쪽으로 오고 있어. 어서 지하실로 오렴. 그런데 토토가 안 보여요. 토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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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지하실로 가자. 도로시, 어서 오렴. 그때 집이 회오리 바람에 들켜 공중으로 붕 뜬다. 도로시! 도로시! 창문 밖을 보며 꺄! 이제 어쩌면 좋아. 문을 열고 떨어지세요. 달리기 하지 말고 앞으로 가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어떡해, 회오리 바람이. 야! 뭐야? 뭐지? 여기 맞아요? 저 원래 여기 착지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응? 아, 뭐야, 다시 해야 되잖아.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시 해야 되네요. 아니, 점프맵도 못하는데 이젠 점프하는 것까지 못하면 난 어쩌라고. 다시 떨어지는 장면. 아, 됐다. 여기로 들어가세요. 슉. 여기지? 회오리 바람과 함께 한참을 날아간 집이 쿵 소리를 내며 어딘가에 떨어진다. 아야, 여긴 어디지? 일단 밖으로 나가보자. 토토야, 토토야, 뭐야? 뭐지? Easter egg. 마녀의 상자는 집에 깔려도 멀쩡하군. 화염저항 potion. Easter egg네? 우와. 착한 요정? 응? 와, 정말 감사해요. 덕분에 나쁜 요정이 죽었어요. 네? 우리를 괴롭히던 나쁜 요정이 있었는데 집에 깔려 죽어버렸어요. 아, 나쁜 요정이 신고 있던 마법의 은구두예요. 선물로. 우와. 껴야지.
아, 감사해요. 근데 여긴 어디죠? 전 캔자스로 돌아가야 해요. 캔자스? 처음 들어보는데. 멀리서 오셨군요. 그럼 오즈의 마법사에게 가보세요. 오즈의 마법사요? 네, 에메랄드 성에 있는 마법사인데 그분이라면 방법을 아실지도 몰라요. 에메랄드 성은 어디로 가죠? 제가 길을 표시해뒀어요. 빛이 나는 돌을 따라가세요. 감사해요. 제가 좀 감사하죠. 꼭 돌아오시길 수 있길 바라요. 응? 바래요? 일단 그 책 서바이벌로 다시 바꾸고. 됐다. 하얀 포션 어디에 쓰는 거지? 모르겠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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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일단은 Easter egg 한 개 발견했습니다. 우와, 우와, 맞다. 안녕, 꼬마 아저씨. 아니, 꼬마 아저씨래. 꼬마 아가씨. 안녕, 내 이름은 도로시야. 난 그냥 허수아비야. 너는 어디 가는 중이니? 에메랄드 성에 있는 오즈의 마법사에게. 오즈의 마법사? 그분한테 왜 가는데? 나 사실 회오리 바람에 실려 여기까지 날아왔어. 나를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하려고. 나도 같이 가자. 너도? 응, 난 똑똑한 뇌를 달라고 부탁할 거야. 참새들이 나를 멍청하다고 계속 놀리거든. 좋아, 같이 가자. 우와, 저거 성 보여. 또 뛰어가야 돼. 호, 호, 호. 야. 허수아비도 합류. 저기 뭐 사자같이 보이는 게 있다. 뭐야? 나 좀 도와줘. 왜 그래? 몸에 철이, 우와, 뭐야 이거 로봇인가? 몸에 철이 녹이 슬어서 움직이질 않아. 옆에는 기름을 좀 발라줘. 기름? 알았어. 얏, 어때? 이제 좀 어때? 오, 이제 움직여. 정말 고마워. 다행이다. 근데 너희 지금 어디 가니? 부탁할 게 있어서 오즈의 마법사에게 가는 중이야. 나도 같이 가도 될까? 나는 따뜻한 심장을 달라고 할래. 그래, 같이 가자. 응. 이렇게 지금은 이제 그거 허수아비 그리고 그 로봇 선생님 누구였더라? 어쨌든 합류. 어흥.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나무꾼아, 그만해봐. 이렇게 크고 세 보이지만 사실 난 용감하지 않아. 우리랑 같이 오즈의 마법사에게 가자. 용기를 주라고 해야겠어. 오, 그렇게 될 수만 있다면. 같이 갈래. 오케이. 에메랄드 성이다. 우와. 저게 다 돈이야. <laughs> 꽃 따라가지 말고 앞으로 곧장 가세요. 붉은 꽃 따라가지 말고 앞으로 곧장 가세요. 따라가고 싶다. 우와, 이렇게 큰 성은 태어나서 처음 봐. 온통 에메랄드야. 정말 멋지다. 어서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가자. 근데 여기 뭐 Easter egg냐? 제작자분 죄송합니다. 제 욕심은 끝이 없어요. 우. 뭐지? 뭐야? 어. 아, 이거 맨 마지막. 아, 죄송합니다. 못 본 걸로. 난 기억을 잃었어. 못 본 걸로 했습니다. 우와. 오. 우와. 안녕하세요, 마법사님. 그대들 무슨 일로 여기까지 왔는가? 하지만 공짜로 소원을 들어줄 순 없다. 내가 시키는 일을 할 것이냐? 네, 뭐든 할게요. 좋다. 서쪽 나라에 가면 사람들을 괴롭히는 나쁜 마녀가 있지. 죽이고 오너라. 알겠습니다. 근데 어디로 가야 하죠? 내가 비밀의 문을 열어주도록 하겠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른쪽. 우와, 지옥! 이거 지옥 아니, 지옥 포탈인데? 오, 빨려 들어간다. 뭐야? 오. 뒤를 돌아 문으로 다시 들어가세요. 왜요? 응. 뭐야? 우와! 우와, 신기해. 얘를 구멍에 넣어주세요. 구멍에? 응. 아, 이거구나. 이쪽?
넣었어. 응? 뭐지? 한 개 더. 이거 내가 실수 캔 건데. 뭐야? 응? 어? 내가 물을 캐서 그런가? 응. 그냥 일단 진행할게요. 죄송합니다. 응. 뭐야 이건? 원래 이거 떨어지는 건가? Easter egg 아니지? 어머. 뭐야? 뭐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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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모래 쌓고. 응. 됐다. 훗. 좀 으스스한걸. 괜찮아, 힘내서 빨리 가자. 그래. 포션은 대체 언제 써야 되는 걸까? 정말 궁금하구만. 나는 가자. 오, 오, 이거 뭐 신전 같았고. 우와. 헉, 헉. 아이고, 힘들다. 세이브, 세이브. 나 밤 아니지? 구름을 밟고 점프해 가야 할 것 같아. 횃불? 어렵지 않은데. 일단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나 점프를 못한다고. 점프를 못하는데. 여기서 떨어지면 난 끝이야. 너 나 떨어질 뻔했어, 진짜. 오, 진짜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진짜? 너무 무서운데, 나한텐? 여러분들은 식은 죽 먹기겠죠? 오! 떨어질 것 같았고. 무서워. 이제 거의 다 왔어. 힘내자, 유띠. 아! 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니, 용암 미로잖아. 다들 조심해. 여기서 요거 하는 거 아니야? 난 천재였어. 아! 야, 나 아, 근데 일단 이렇게 가야겠다. 오호. 난 하얀 저항이라 무서울 게 없는 사람. 유띠다. 벌써 통과했는걸? 훗. 헉, 헉. 정말 산놈인, 너무 산이군. 난 아니야. 왠 줄 알아? 난 하얀 저항 포션 때문에. 세이브 못해. 또 왜 이렇게 횃불을 많이 주지? 광산 가는 것도 아닌데. 뭐야? 나 점프를 못한다니까. 정말. 뭐야?
뭐지? 이거 열어서 이렇게. 헛! 근데 이거 좀 쉬운 것 같은데? 뭐야? 아하. 이렇게 열면서 계속 가야 되나봐. 그럼 난 못하는데. 위에를 계속 보면서 해야 돼, 난. 나 여기서 떨어지면 나 진짜 절망할 것 같아. 시프트 안 했으면 나 죽어. 휴. 오. 나이스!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있다. 너무 무서워. 아래를 봐. 너무 높아. 난 못해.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찍어보자. 정말 높아. 나 그냥 가고 싶어. 세이브는 아직도 안 돼. 정말 두 번째 난관이다. 어, 잠깐, 잠깐! <laughs> 죄송합니다. 제작자분, 시청자분들. 아니, 아까 여기서 나 요거 떨어진 거 알고 있었는데 여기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시 바꿔서 서바이벌로. 오케이. 헛! 난 해도 안 되나봐. 정말. 아니, 이거 세이브가 이거 안 되게 돼 있으니까 이거 더 어려워, 너무. 난 너무 어렵잖아. 이거 나보고 어떻게 깨라고. 너무 심하잖아. 일단 하자. 자, 여기서부터죠? 하자.